야, 이거 뭐야? 의리 없이 지들끼리 먹냐?
깨우지 말라며.
이건 먹을 땐 깨워야지. 아이 비둘기 이거 상에 올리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냐 이거. 어이. 무슨 냄새야? 야, 뭔데 이렇게 냄새가 좋아? 이거 뭐야? 응?
떡국 좀 끓여봤어.
응? 이거 뭐야? 떡국 색깔이 왜 이래? 어? 떡국에 뭘 넣은 거야 이거? 뭐야? 이거 선지 아니야?
더 주세요.
이렇게라도 피맛을 보니 참 좋구나.
미쳤어? 떡국에 선지를 넣는 사람들이 어딨어?
우리가 사람이야? 먹기 싫으면 먹지 마.
안 먹지. 당연히 안 먹지. 내가 이걸 어떻게 먹냐? 아유.
나 한 입만. 아이고.
야, 니 거나 먹어.
다 먹었어. 아, 너무해.
갖다 떠먹어.
아, 뜨거.